네, 더 e스포츠 나이트 ten 철권 세븐 팀리그 B조 조별 풀리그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사실 이 폴탄 선수에 대한 응원도 있었는데 킹으로서 그 응원에 보답하고자 합니다.
자, 발코니 브레이크가 있을 때 상황이 더 좋은 쪽은 아무래도 폴탄 선수죠. 깨줄 때의 얘기지만 오늘 샤넬 선수는 쿠니미츠를 하기 위해서 단단히 준비를 해왔나 보네요.
怪盗国光参上です。
네, 자, 말씀하신 대로 다시 한번 쿠니미츠를 꺼내 들고 시작을 합니다.
아, 딜캐 안 했어요.
네.
오퍼에.
無駄です。
자, 이건 딜캐가 없고요. 어, 반격기도 노려주지만 포킥에서 디디티 연계까지 기상 노려줬는데 늦은 기상이었습니다.
어허! 그렇죠. 다시 한번 일단은 체력을 좀 엇비슷하, 엇비슷하게 깎아 나간 채로 시작을 하는데요.
자, 샤이닝을 풀었다. 이건 말하는 바가 큽니다.
네.
카운터 벽 앞에서 포킥 일어나라고 계속 욕을 하죠 그냥.
자, 하단 이후에 그렇죠.
포킥!
아, 들어가면서 마무리 폴탄.
그게 폴탄이야.
그렇죠.
자, 이거 콤보 잘 넣어야 되죠. 전타 스크류?
자, 하지만 샤넬 선수 또한 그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벽 콤보 잘 때렸고요.
네, 다시 한번.
아, 이거 하단 횡식 하나가 맞은 것 같아요.
어, 이거 더 들어가요.
너무 아파요. 근데 레이지가 공교롭게 아니었고 이거 하단 또 넣었나요, 설마? 와우! 이거 이거 제대로 때려야죠.
자, 그렇죠.
이거 횡신 레드도 있고요. 레드 쓰나요? 야! 목잡기!
이거는 너무 아프네요.
한 대 남아요. 한, 와, 그냥 끝나요!
그대로 마무리.
아, 너무 아픈데요?
아니, 이거 폴탄 선수가 어마어마한 기세를 보여줍니다.
전 톡하고 남을 줄 알았는데 확실히 레드 상황이 너무 아프기 때문에 카운터 잘 건졌고.
네, 하단 카운터 이후에 던져 올리고 콤보 이어갑니다.
자, 그러니까 데미지에서는 확실히 킹이 앞서요. 어? 오히려 심리를 걸었습니다.
다시 한번.
아, 기상하다 맞고 이거 벽악만 돼요.
자, 스토핑 이후에.
벽악만 돼요. 자, 유리 실식으로. 그러니까
자, 이건 근데 걷어 올린 채로 다시 한번 좀 몰아붙이면서.
이거 쿠나이 하겠죠?
자, 샤넬 선수가
어, 오히려 여기서 쿠나이를 안 던졌고, 와! 아, 에!
아, 이거 아파요.
이거 이거 너무 아파요! 안 된대요, 이제!
자, 아하, 무릎으로 마무리.
와!
폴탄이 빠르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와, 폴탄 선수 방금도 망설이지 않는 판단. 저런 거 횡신을 치게 되면 또 피할 수도 있는데 그런 상황에 레드를 같이 쓸 생각이었기 때문에 샤넬 선수도 같이 맞부딪히다가 늦게 나왔기 때문에 맞았죠.
네. 킹으로서 보여줬던 그 컨디션 상당히 좋게 시작을 알렸던 폴탄이거든요.
네, 근데 이게 역시 스티브 모든 걸 커버해야 된다라는 거죠.
아, 스티브. 자, 폭넓은 그 커버. 스티브로서 일단은 좀 생각을 하고 있었던 무릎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데빌진에 대한 생각을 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리삼 선수가 데빌진을 굉장히 잘 잡아요.
네.
그런 문제 때문에 또 생각을 해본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자, 하단 이후에
오, 잘 앉아줬고요.
자, 호민기로 움직임을 아예 잠궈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원투 이건 딜캐가 있죠.
one one two.
자, one one two 딜캐 자체도 아프게 반응하기 때문에 슬슬 중하단 섞어주면서 반응하는데요.
네. 많이 깎였거든요.
네, backdash 잘 쳐주고 있는 무릎 선수라서 저런 하나의 찰나의 공격을 피하게 되고, 와우!
아, 이거 잘 피했어요.
네, 근데 어! 이거 몰라요.
야, 그쵸.
레드 있습니다. 와!
아!
그렇죠, 폴탄 선수.
그렇죠.
무릎 선수에게 찬스를 주는 건 굉장히 위험한 일일 수 있습니다. 퀵 훅!
어허, 퀵 훅.
결국 장전하다 한번 터져라 이건데 걸러오는 킹에게는 먹히게 됩니다.
네, 던져 올린 채로 몰아붙였는데.
벽이에요. 벽에서 나오려고 하니까 대시 무빙을 많이 하게 되고요.
자, 풀어냈고.
샤이닝 풀었는데 그 다음에 그러면 자이언트를 막을 수 있을까요? 막!
자, 그리고 오른손 왼손 이후에.
도킥! 이거 또 레드 심리 걸려요.
아하!
도킥!
아, 다시 한번.
이러면 다시 한번 오!
자, 이번에.
야!
아, 이거 피하면서 마무리.
맞았거든요.
그렇죠. 집중력을 좀 보여줬습니다.
아, 근데 이거 크레센트 꽂혔다고 너무 많이 맞는 상황이 돼서 이러면 딜싸움이 어려워요. 스티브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자, 싸우기 이후에.
아!
아하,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어요.
이러면 야, 아까랑은 다르게 겁니다.
자, 하단 마무리.
아리키이죠 역시요.
어렵죠? 자, 살짝 회기동 후 하단 아래쪽으로 앉아서 피해준대.
자, 옆을 잡았기 때문에 오, 이거 확정! 자, 스매시 벽에서 스매시!
퍼펙트 무릎입니다.
이게 무릎 선수의 파이널 모드 마지막 라운드에 완성이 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폴탄 선수. 딜캐.
자, 경험이 쌓일수록 무릎 선수의 강함 느낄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그 강함이 쌓이기 전에 잡아내려고 어, 이런 상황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오, 십 단 콤보, 십 단 콤보, 십 단!
자,
자, 너무 많이 피했고 네, 자이언트 지금 맞았으면 그냥 끝났죠.
풀어내고.
퀵 훅 안 당하고
자, 노려준대. 아하, 커닝! 일단 횡이동 피한 후에.
오! 잘 갉아먹고.
네.
근데 여기서 마음이 급해지면은 스티브한테 너무 좋아요. 지금 입 벌리고 기다리고 있거든요.
기다리고 있거든요.
어른!
아하, 이렇게 말이죠.
야! 어른! 어른!
그대로 마무리 무릎입니다.
이렇게 잡아먹혀요. 그러니까 스티브한테 가선 안 된 싸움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경기가 더해가면 더해갈수록 나오니 무릎의 무서움.
네. 리삼 선수는 이 경기를 봤기 때문에 어? 오히려 스티브가 확실히 이제 횡신 잡을 기술이 없으니까 마음이
준비된 두 선수들 경기 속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차오랑 그리고 스티브의 대결입니다.
근데 그러니까 무리해서 들어갈 필요 없는데 리삼 선수가 잘하는 건 저 슬라이딩 스텝 거리, 중거리에서 닿지 않는 싸움을 굉장히 잘하거든요.
자, 닿지 않는 싸움.
어, 근데
아허, 이거 제대로 들어갔었는데
야, 인피니티도 지금 심리전을 너무 잘 걸어요. 근데 이거 맞으면 또 역전.
하단 맞고.
스매시 거나요.
자세 잡으면 횡신 돌고 승용권 노릴 수도 있겠는데요. 지금 카운터, 비카운터를 노려주는데 안 가고 이런 상황에서 나중에 승용권 한번 쓸 수도 있습니다.
자, 두 선수 모두 일단 서로 상대방을 좀 읽어냅니다.
히트맨 자세라는 게 근데 시간이 어느새 굉장히 많이 갔습니다.
그렇죠.
잡기.
풀어내고 칠 초, 오 초.
시간. 시간 이제 오 초. 시간 오 초. 모신기. 왼어퍼. 그리고 에 이상해요.
근데 깎아내는데 자, 여기서 체력, 체력, 체력.
이상해요. 와! 이게 차이가 있다고요!
아, 이걸 무릎 선수가 가져갔습니다. 자,
범프킥 아까 썼는데 지금 쓰면 킥 맞을 것 같으니까 쓸 수가 없죠. 출발.
자,
슬라하고 벽이 바뀌었으니까 대박을 내고 싶은데 이거 딜캐.
그렇죠. 한 차례 끊어냈습니다.
오!
그런데
이거 추가타 냈으면 잡기.
잡기 풀어내고
근데 빠져나왔어요. 레드를 그냥 써야 될지도 모르겠는데요. 찍겠죠?
아, 이거 다시 한번 슬라.
어? 레드도 있어요? 레드 밀고 심리전. 레드 서로 물러거라.
다운 둘 다 안 먹혔어요.
야! 매직 킥!
아! 무릎의 스티브 두 번째 라운드까지 가져갑니다.
거리를 유지하는 싸움 속에서 내가 지켜보겠다라는 의지라서.
네.
근데 이러면 또 가면 아하, 슬라를 많이 보여주긴 했거든요.
흘리고 이거 콤보 들어가죠. 네.
아, 일부러 벽 닿나 안 닿나 좀 재본 것 같고요. 슬라 막아요!
아, 이거 앞서서는 먹혔었는데 이제 읽어내거든요.
벽 깨고 깨고 벽으로! 벽으로!
추가, 추가, 사베리움.
파라베리움! 한 대! 크게 때렸죠. 근데 이거 더티를 일부러 안 걸고 있습니다.
아, 잡기도 먹히지 않은 채로 무릎 선수가 리삼 선수를 잡아냅니다.
원원투!
그렇습니다. 두 번째 세트 때 폴탄 선수가 다양한 부분들 경기를 보면서 좀 재정비를 갖추고 이 자리에 앉았다면 무릎 선수에 대한 어떤 공략들 머릿속에 있을 듯한 과 스티브 다시 한번 맞붙게 되겠습니다. 과연 폴탄 선수가 앞선 세트의 설욕전을 펼쳐 보일 수 있을지 양팀이 준비한 첫 번째 세트입니다.
아, 계속해서 서로에게 좋을 수밖에 없는 그런 벽맵이 나오고 있고 벽에 따라서 큰 역전이 나오고. 아!
자, 킥포 시작부터.
근데 시작부터 악마발을 노리는 건 차라리 상단의 피를 좀 해보는 게 어땠을까요?
아, 그 대가가 너무 큰데요.
자, 파라베리움 전타가 안 들어가긴 했습니다만 어, 밀고 아! 근육 파괴술!
이렇게 말이죠.
이러면 다시 한번 심리. 어우! 진짜 크게 거는데요?
자, 싸움.
어, 이거 이거 이거!
야, 이거!
이걸 아리킥 쓰나요?
자, 한 대.
아리킥 한 대 있어요. 근데 크레센트 훅도 있어요. 크레센트 훅도 있어요. 와!
아! 무릎!
한 대인데요? 이거 모신기?
한 대 싸움인데!
와.
자, 살짝 끊겼고요.
어. 아, 근데 크레센트 훅 다음에 카운터 콤보가 확실히 쉽진 않죠.
오, 일단은 방심할 수 없는 장면을 보여줬습니다.
이타가 나올 거라 생각했네요.
그래도 폴탄.
아, 하단 결국 폴탄 선수가 저때 킥쿵이 나올 수도 있고 그런 무리한 상황을 뽑아내기 위한 움직이는 건 맞는데 무릎 선수한테 끝까지 그냥 침착하게 한타 한타씩 가는 게 중요해요.
네. 그렇죠.
원투 샤이닝 안 들어가요.
아하, 풀어내고.
근데 이제 그러니까 슬슬 자이언트를 걸어봐도 될 것 같은데. 오, 카운터 이거 끝내야 돼. 끝내야 돼요.
자, 끝낼 수 있을까요?
근데 무리하지 않았습니다. 아, 디디티가
아, 잠시만요.
와!
아하! 입니다.
자, 원잽. 아, 큰 거 노리면 안 들어갑니다. 이럴 때는 무리하지 않거든요.
자, 무릎 선수가 좀 읽어내고 있거든요.
자, 놓고 다음에 계속 이 심리 이어가려고 하는데 지금 딴 손도 보고 이거 승용권!
이번에도 횡이동 이후에 말씀해 주신 승룡권까지 보여주면서 여유롭게 체력을 갉아놓습니다.
자, 근데 이러면 쉽지 않죠. 무릎 선수가 점점 단단해집니다.
퍼펙트! 이렇게 말이죠. 단단해진 무릎 선수가 두 번째 세트, 첫 번째 라운드, 두 번째 라운드, 세 번째 라운드 연달아 가져오면서 빠르게 승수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해낼 수 있을지, 무릎 선수를 상대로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 준비된 두 선수의 경기 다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리차오랑과 스티브입니다.
자, 리차오랑이 이거 벽에서 한번 발코니 제대로 깨면 반대벽까지 날려버리는 상황, 그리고 고데미지 콤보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라운드입니다.
자, 그리고 이 싸움에서 아까부터 인피니티 추가타 심리를 많이 걸어주고 있는데 저게 지금은 딜캐가 살짝 약하게 들어가고 스티브라서 좀 더 걸어보고 있는 것도 맞는데요.
네.
오!
어허!
임펄스 확정? 자, 저렇게 또 나중에 실버에 오다가 맞아라. 유리 상황도 만드는데 하단을 너무 잘 맞고 있습니다. 하단 너무 잘 맞고 있습니다.
깔아줬는데 하단 말씀해 주신 대로 계속 맞고 있어요.
그리고 앉았다 일어나는 이 퍼즈가드까지 지금 왼어퍼 걸리면 끝납니다.
One one two.
이런 거.
자, 왼손 살짝 내밀어 봤던 무릎이고
근데 무릎 선수 지금 안 가요. 안 가요. 가면은 오! 자, 애시드 타수 심리를 걸었는데 무릎 선수가 거기에 제대로 걸렸고 레드가 없기 때문에
acid 이후에 자, 레드 빠졌고요. 그냥 마무리 무릎 선수가 지어줍니다.
하단을 너무 잘 막는데 이거 어떡하겠습니까? 지금은 약간 억울해도 데이터를 습득하는 이 라운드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서 그 심리전에 좀 상황을 맞춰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걸리지 않고 오히려 철벽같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아하, 이거 들어가는 걸 걸렸고요.
와, 자, 이것도 겔크를 피했고 더티!
아하, 더티.
또 더티!
아, 이거 아프거든요.
결국 축 맞추고서 아무것도 못하겠지? 꽁 얼려놓고 더티냐 스매시냐. 이거 애매해집니다. 여기서 빠져나와야 돼요. 여기서 대시가드를 하면서 빠져나가.
아, 이거 흘렸어요.
아! 아, 근데 이거 리삼 선수가 약간의 패착으로 이어질 수도. 이거 마지막 심리! 트리플 팡, 역방, 그리고 중단, 아무것도 안 맞는 무릎! 슬라!
여기서 슬라.
여기서 다시 한번 슬라 심리, 슬라 심리 걸어야 돼요.
자, 앞에서 슬라까지 읽어낸 무릎인데 이것마저 읽어내면서 무릎이 다시 한번 빠르게 세 라운드를 연달아 가져갑니다.
와, 무릎 선수가 점점 단단해지는 모습을 이번 경기를 통해서 봤고, 저는 리삼 선수가 안정적으로 플레이하면서 상대를 빨아들일 줄 알았는데 서로 그 가운데에서 뭔가 결계 쳐진 듯한 가지 않은 플레이, 근데 그 사거리 싸움에서 좀 밀렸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이제 네 번째 매치를 준비하고 있는 아프리카 프릭스와 리삼 팀이 다시 출전합니다. 노티스가 아닌 카자마 진과 킹의 매치가 성사됐습니다.
와, 근데 오늘 폴탄 선수가 이 벽을 통한 찬스가 많습니다. 또 발코니 브레이크 맵이에요.
뭔가 좀 운이 따르고 있거든요.
예전부터 그 폴로 유명한 저스티스 선수의 친분이 있는데 그 선수의 기운을 오늘 부산까지 다 끌어온 것 같은데요.
자, 끌어온 그 기운 살릴 수 있을까요?
와, 웨이, 웨이브가 지금 몇 번 들어갔나요?
좀 못했어요.
와, 광속의 웨이브, 그 다음에 터지는 이런 카운터들이 너무 좋아요.
하하. 자, 데미지까지 충분히 넣어주고 있는 최배망.
아, 찍고서 마지막 바닥 찍는 콤보까지.
네.
아, 준마찰도 너무 좋죠.
그리고 마무리.
보시나요?
네.
마치 공작새가 날개를 펼치는 듯한 그 위압감이었어요.
그렇죠. 자, 일단은 그래도 두 번째 라운드 시작과 동시에 몰아붙이고 있는 폴탄입니다.
자, 잡기 심리로 데미지 더 주려고 했고, 연어퍼 심리.
자, 빨랐고요.
어, 맞.
손핑.
자, 좌종.
좌종.
어, 이걸 잘 피해주는.
주희 짬방.
어, 근데 초지 너무 아프죠?
어허! 두 번 들어갔습니다.
쉴드.
초지.
아, 벽광도 알고 있어요.
이렇게 말이죠.
너무 아프고 이거 나, 나락 한번 붙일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좌종.
와, 카운터 아니었고 나락!
다시 한번 초지. 긁어준 채로 볼리치의 데미지까지 마무리 최배망.
지를 수도 있는 그 타이밍을 통제해주고 그 다음에 얻어낸 좋은 상황이었죠.
네. 자, 다시 한번 세 번째 라운드 기세 좋게 시작을 합니다. 폴탄.
벽 앞에서 카운터 노려주는데 이거 최배망 선수는 기본기로 빠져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초지로 압박하죠.
이렇게 말이죠.
초지! 벽!
두 번.
야! 약간 잘못 맞췄는데 욕심은 있었어요.
근데 들어가요.
아, 기본기 썼고 다시 한번 왼어퍼. 왼어퍼가 아파요. 이거 왼어퍼 벽광 또 노려요. 이러면
자, 하단 이후에 바닥 찍는
와, 막았고 딜캐. 이러면 벽에서 한 방에 끝내야 되거든요. 와, 너무합니다.
끝내줍니다.
패링!
빠르게 잡아줬던 최배망 본인의 흐름을 찾았습니다. 아, 일단은 약간 뭐 조이스틱에 대한 부분에 대한 화, 확인이 약간은 좀 필요한 상황인데.
아니, 네. 카타리나?
네.
와, 카타리나 사실 이거는 아마추어 씬에서는 가고일 선수라고 불리는 선수가 있어요. 갈고미 선수가 정말 많은 걸 보여줬기 때문에 이런 화력이 나올지, 그리고 이 좁은 시장 맵에서 카타리나의 패턴이 통할 수가 있습니다.
자, 자, 그 통할 수 있을까요? 근데 시작은 초지와 함께 최배망 너무 많이 맞았거든요.
어, 근데 진이 통하는데요. 진이 통하고 있어요. 에, 벽 너무 아파요. 벽가드! 이렇게 못했어요.
심지어 맞고 하단
근데 이게 벽악마라서 아, 이렇게
그대로 마무리 최배망. 네.
그래서 하단은 좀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벽까지 가요?
자, 뻥발 이후에 벽까지 말씀해 주신 대로 몰아붙입니다.
벽으로 준마찰.
최배망.
아, 너무 아프죠? 똑같이 되돌려주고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또 뻥발!
다시 한번.
이러면 이러면 다음 동쪽으로 가야죠. 방금은 남쪽으로 왔고
자, 돌거든요.
또 하단 또 때리고 원래 이강세!
어!
하지만 망했어요!
아, 하단으로 마무리 지어주는 최배망.
아, 방금 배려 반시계로 잘 피하고 때렸습니다.
초지.
바닥 잘 때려줬고 너무나 빠른 적이에요. 리삼 선수 지금 이거 패착으로.
아, 너무나도 빠르게 잡아갔던 체리베리 망고 사, 세 번째 라운드까지 빠르게 잡아냅니다.
아, 이거 최배망 선수도 all kill하면서 보여줍니다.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뭔가 잃은 것들이 있는 무한맵인데 시작됩니다. 첫 번째 라운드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 벽맵에서의 카타리나의 화력이나. 근데 지금 뻥발 카운터가 너무 많이 나고 있거든요.
그렇죠.
자, 날려주고 리삼 선수는 아, 리삼 선수의 매력이 저 중거리에서부터 걸려오는 심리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많은 선수들이 저 슬라이딩을 의식하고 잘 막아주고 있어요.
자, 웨이브. 슬라까지 막아냈어요. 네.
아!
아, 카운터.
막았고 아! 딜캐가 잘못했습니다.
퍼펙트 체리베리 망고 첫 번째 라운드 가져갑니다.
지금 이걸 리삼 선수가 많이 심리적으로 흔들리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네요.
그렇죠.
자, 그래도 여기에서 오히려 그러니까 건졌을 때 약한 펌프킥을 먼저 넣어주고 있죠.
자, 체력을 얼추 깎아놓은 리삼 선수.
자, 이러면 펌프킥이나 짬발 넣어보면서 상대를 이렇게 또 한 번 왼어퍼.
아허, 마무리 지어주면서 따라잡는 라운드 리삼.
자, 근데 이러니까 횡신을 못 돌고 있죠.
자, 다시 한번 뻥발.
횡신 돌아야 됩니다. 뻥발 지금 그러니까 너무 자유롭게 쓰죠.
계속 쓰거든요.
백스르!
S스톱.
레이지기 때문에 오히려 이 상황에서 가서 심리. 아, 근데 이러면 한 대.
그 삼 필기회. 자, 뒤졌고.
어우, 패링. 마지막, 마지막 심리. 걸온자가 말려잡고 레드.
아하, 레드 빠졌고요.
아하, 리삼 선수 더 이상.
아, 그리고 한 번의 초지를 허용하고 나면 이렇게 체력이 많이 깎이거든요.
자, 여기서 최배망 선수가 패착으로 가지 않기 위해서 설계해야 되는 건 나락세기만 안 쓰면 돼요.
자, 그 말씀하셨던 부분들.
그러니까 하들로. 그리고 같이 카운터 나면 이건 등가 교환이거든요.
네.
어?
그렇죠. 다시 한번.
여기서 나락을? 막혔으면 졌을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근데 나락을 또 쓰다가 뭔가 막히는 판단 그런 걸 조심해야 되는데 오케이?
들어가지 않았고, 어퍼, 그리고 서머까지 보여주면서 두 라운드 이제 각각 가져갔습니다.
와! 자, 근데 리삼 선수 여기에서 이제 다 쏟아부어야 돼요. 지금까지 어퍼 안 보여주다가 쓴 거거든요.
네.
깜짝 놀랐는데 이걸 경계한다는 생각 말아야 돼요. 블레이징.
걸어주고.
아, 블레이징을 안 하고 오히려 뒤집어주고 카운터 잘랐습니다.
네, 잘 났죠.
뻥발 엘씨디.
어허, 이거 리삼 선수가 기세를 잡아가나요?
어, 좋은데요? 더블 시그널?
자, 이거 이제 한 대.
어, 어, 오히려 패링 걸려고 했는데, 야,
아하, 마무리 지어주면서 리삼 선수가 최배망을 삼 대 이로 잡아냅니다.
각성한 리삼은 다르죠. 그러니까 저는 어, 너무 리삼 선수가 대응이 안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반대로 리삼 선수가 생각한 건 아, 내가 끝까지 몰리더라도 재료를 아끼다가 한 번에 쏟아붓겠다.
네.
폭발력 있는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아까 어퍼가 너무 스텝을 밟다가 점프 뛰는 거 보면은 아무것도 안 할 수도 있거든요. 그냥 버튼 안 눌러보고 지켜보는 그런 패턴을 들어갈 수도 있는 게 리삼 선수고요.
네. 자, 두 선수 가지고 첫 번째 라운드입니다.
근데 지금 리삼 선수가 약간은 안 좋을 수도 있는 반응이 나온 게 왼어퍼 짬바를 퍼쳐도 지금 습관적으로 써봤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한 번 한 번 기본기를 끊어주면서 상대를 지켜보는 것도 필요해 보여요.
아, Acid Storm 들어가지 않으면서 데미지를 많이 입었습니다.
어퍼도 마찬가지고 acid storm도 마찬가지지만 상대를 빨려들게 하는 그런 느낌으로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 머유 선수는 단단하게 플레이합니다.
네.
일 라운드에. 어?
다시 한번 순공 던지기.
아, 지금 레이지 이 상황에서 한번 띄워주는 게 중요한데 한 턴은 참아야 될 것 같아요.
아하, 이거
어, 근데 이거 아하, 근데 이거는 자리 바꿔줄 필요도 있고 레드가 빠졌기 때문에
슬라. 레드 빠졌고요. 그냥 마무리를 지어주는 왼손입니다.
할 수 있는 찬스를 가지는 것도 리삼.
풀어주고.
이어갑니다.
자, 어퍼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레이지 상황에서 어퍼 뜨는 건 좀 감이 달라져요.
자, 그 감이 좀 달라지는 장면.
잘 참았어요. 이거 점프로 이어질 수도 있었는데 한 대 탁!
아하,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아,
머일 두 라운드 연달아 가져갑니다.
리삼 선수가 잘하는 플레이는 가는 것보다는 이런 중간에서 끊어주거나 카운터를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머일 선수가 그런 상황을 안 만들어줘요.
네.
아! 무리수.
자, 열풍권 허용했고요.
지금 조금씩 강한 수를 내주고 있는데 그게 통하질 않아요.
잡기 풀어주고.
머일 선수는 갈 생각이 없습니다.
안 가거든요.
네, 무리 가다가
자, 무릎 이후에 마무리를 지어주면서 세 라운드를 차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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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간 머일이, 자, 이렇게 되면 리삼 선수를 잡아냈고 폴탄을 상대하게 됐습니다.
이 기본 콤보만 써도 그 상황이 좋기 때문에 바닥을 깨는 킹이 웃을 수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킹이 콤보를 먼저 당하게 된다면 역으로 안 좋아지죠.
자, 자, 그만큼 성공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재료가 사라지는 거니까.
첫 번째 라운드입니다.
어, 기상 그냥 질러버렸습니다. 방금은.
자, 막았고 풀어줍니다.
토킥 잡기. 자, 푸싱 점점 몰기 시작하죠.
몰죠.
열풍권 토킥. 와!
어허!
앉아있다 토킥. 이거 벽까지 보냅니다.
네, 컨니 이후에 이렇게 말이죠.
벽이에요.
찍었고요.
너무 아까워요.
벽 깨지고 바닥 깨지고.
이거는. 상황이 어 근데 바닥 잡기 굉장히 잘 쓰죠.
네, 아하, 다시 한번.
토킥! 아리킥인가요?
자, 찍지 못했어요.
넘어지려고 했고 월 바운드 노리는데 이거 체력 차이가 너무 커요.
자, 한 대.
그러니까 점프 노리는데 실각을 가져갈 수 있었는데 점프 뛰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걸 피했어요.
거기 이후에 왼손으로 마무리를 지어줬던 폴탄입니다.
아, 오늘 저 뇌강 돌려차기에 대해서는 정말 회피를 안 하고 다 우직하게 받아주면 에! 이것도 무너져요!
이렇게 말이죠.
이러면 콤보 봐야죠. 또 몰고 찍고
자, 이거 끝낼 수 있을까요?
돌려주고 롤링 소백 길게 하단.
자, 하지만 아직 상황이 좋은 폴탄입니다.
자, 이거는 번개차기 맞고 레이지 아츠만 만든다라면 폴탄이 이걸 또 보여줘요.
끊어주면서 마무리. 자, 머일 잡아내나요, 폴탄? 자, 두 라운드를 가져가던 폴탄입니다.
아, 웨이브. 그 웨이브 하다가 킬까지 보여줬죠.
네.
일단은 캔슬 벽으로 갈 수 있어요.
자, 몰아붙입니다.
이러면 찍어야죠. 바닥 없습니다.
그렇죠. 자, 바닥 다시 한번 깨졌고 이제 마지막인데 흘렸고요.
아, 데미지 굉장히 좋죠.
자, 무섭게 몰아붙이는 머일 선수입니다.
자, 근데 이거 역벽. 와, 잘 질렀고 샤이닝! 이거 대시 자이언트 의식했습니다.
들어갔어요.
대시 자이언트 토킥!
아, 자, 금세 따라잡았어요.
토킥! 이거 자이언트 있어요. 오, 점프? 오, 레이지!
하지만 카운터 들어가나요?
안 썼어요!
아하, 막아내면서
자, 근데 여기에서 잡기와 타격을 잘못, 오, 연장, 연장! 어디로 갔나요?
어디 갈까요?
어! 어!
걸렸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말이죠.
자, 안전하게. 안전, 그렇지. 기상심리.
원투.
자, 그 연잡을 한 차례 보여줬습니다. 폴탄.
자, 결국은 어, 붙여주고.
엘보 이후에.
자, 여기서 갑자기 샤이닝? 샤이!
아, 이렇게 어호 플러스.
근데 이거 원투 있습니다.
자, 게이지까지 사용을 해줍니다.
자, 붙이고 유리 또 한 번 점프.
자, 기스 체력이 얼마 없고 짬발.
점프 한 대 이러면
자, 잡을까요? 머리 잡아냅니다. 폴탄.
마무리 아리킥이 거리가 길죠.
이렇게 폴탄이 잡아내며, 내면서 자, 리삼에게서 구해냅니다.
야, 치어풀 이벤트 아까 할 때 제가 그 문구를 스쳐 지나간 게 기분이 묘하다 싶었더니 이 팀은 폴탄 팀이었다?
네. 네. 자, 이제 양팀 모두 좀 흐름을 잡은 것 같거든요.
서로 이해하고 파악한 게 있죠.
네.
폴탄 선수도 그걸 이해했기 때문에 잡아낼 수 있었고 어, 발코니를 아까도 그렇게 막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순간은 안 나왔어요. 왜냐하면 서로 난전이 터졌기 때문에.
네. 자, 이 벽에 대한 부분들 유리하게 좀 작용을 할 때는 서로에게.
어, 짬발. 저게 초지를 견제하기 위한 짬발인데 백대시하고서 지금 뻥발을 너무 잘 넣었습니다.
자, 뻥발.
어.
뻥발을 맞고 나면 이렇게 많이 맞을 수밖에 없거든요.
저 왼어퍼, 와, 패링!
네.
패링 다음에 근데 효과적으로 때리진 못했어요. 연잡!
자, 연잡.
연잡! 연잡!
들어가고.
아, 못 풀게, 못 풀게.
이렇게 말이죠.
나 소확행 가져간다. 근데 너무 아픈 소확행일걸?
아, 이게 소확행일까요?
원투? 벽에서, 벽에서, 토킥 디디티!
아하!
아, 이거 알고 있었습니다. 왼어퍼 오늘 많이 썼거든요.
자, 좌조.
뻥발!
뻥발.
어?
걷어 올리고.
어? 레이저 찍나요? 레이저 찍나요?
될까요? 레이지아트!
자, 데미지 좋아요!
자, 가자마자 최배망의 마무리입니다.
야, 이게 확률이 높았습니다.
네. 자, 최배망이 일단은 연잡까지 위기에 몰렸던 첫 번째 라운드를 잘 풀어냈습니다.
키카드는 토킥 디디티네요. 토킥이 계속 통하고 있습니다.
네.
오, 또, 네!
이렇게 말이죠. 또 통해요.
한 대 탁!
바로 따라가는 폴탄. 쉽지 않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폴탄 선수는 어 내가 당하면 침착하게 데미지 레이스를 포기해야 될 것 같은데 쫓아가서 막 지독하게 붙고 잡기하고 타격 걸고 샤이닝 걸고.
자, 샤이닝은 오늘 선수들이 잘 풀어주고 있거든요.
아, 자이언트!
자, 피해 보면서 날려줍니다.
어, 낙법 못 쳤어요.
많이 들어왔어요, 데미지. 거기 다시 한번.
또 도킥, 또 도킥. 이러면 또 왼어퍼, 왼어퍼 이거 못 참아요. 왼어퍼 못 참으면 초지 저것만 참아주면 되죠.
네, 막아주고.
하도.
이렇게 마무리.
아! 아, 이타 카운터 상황을 많이 견제해주는데 나락이 드디어.
자, 웨이브. 나락.
근데 이거 벽 가서 아, 다 안 들어가죠. 잘 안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네.
오!
자, 이거.
벽은 아직, 벽은 아직. 와!
자, 찍어주면서 벽까지 깨졌어요.
나락일 거라고 생각했나요? 스킬이 남아있어요.
벽! 너무 아프죠? 와!
자, 이거는 책임져야 될 부분이 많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한 번 앉았다고 이렇게 된 건데, 근데 이건 나락을 막으려는 그런 태도로 좋았고, 어.
아, 다시 한번 나락.
그러니까 이제 못 앉겠다 이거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걸리고 있거든요.
어, 근데 방금과 같은 건 벽걸이를 못 쟀기 때문이고, 카운터 적중이에요?
자, 복사 이후에 이렇게 잡아냅니다.
야, 이거 잡아야죠. 한, 하단 턱 걸었고 또 잡기.
풀어 내고.
아, 이거 아까도 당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당하면 이제 벽에서 끝나요.
자, 그래서 기상 심리.
이거 자이언트 때문에 샤이닝도 통할 수 있고 잡기거나. 와!
아, 이거 계속 걸려요.
오, 한 대! 이타!
엘보 좌도 하단 마무리 폴탄이 최대막 잡아냅니다.
어! 빠지는 바람에 오히려. 와! 와, 폴탄 너무나 많은 위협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야, 폴탄의 킥 어깨까지 토닥토닥 해주고 리삼 선수거든요.
네. 리삼 선수가 아, 이거는 진짜 폴탄을 믿고 이번 건 넘어가야겠다.
네,
지금 계속 가서 붙어서 싸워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끝까지 참는 싸움을 하면은 같은 템포로 가주는데 폴탄 선수의
네, 자, 머일 선수와 폴탄 선수 기스와 킹입니다. 두 선수 경기 전에 눈빛 교환을 하면서 아, 약간 재밌는 모습까지 나왔었는데 과연 마지막 승리를 가져갈 팀 누가 될지.
어, 이거 근데 포킥이 막혀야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데 포킥이 너무 자연스럽게 많이 맞았고 그걸 맞는다라는 거 그냥 앉아있었다는 거 그것 때문에 일어나게 되면 잡기를 걸린다는 거거든요.
네, 자, 벽 가운데 이후에 벽까지 깨집니다.
아, 이거는 스크류가 없기 때문에 그냥 벽으로 가야죠.
네,
아, 콤보 너무 잘 나오는데요?
더블 열풍권까지 보여줬던
월 바운드. 오! 카운터! 가서 아리킥인가요?
제대로 돌아왔어요.
오!
아, 이거를
반격기! 이거 끝내겠는데요? 끝내겠는데요?
자, 끝낼까요? 끝내겠는데요. 이대로 기스 머일 선수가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했더니 그걸 반격기 쳐내는 모습.
네.
카운터! 또 심리건세.
어, 잘 들어가고 있거든요.
어, 근데 이것도 피했고요.
자, 푸싱 잘 들어갔고.
잘 때렸습니다, 머일.
자, 등장량 실책 이후에 외곽 돌려차기 그리고 열풍권까지.
달려가서 심리에서 월 바운드 노려줬고 반시계로 피하려고 하는데 그거 잠궈주는 움직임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거 카운터 노리거든요? 아, 디케.
자, 여기서 그대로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이번 라운드는 좀 빠르게 여유 있게 가져가던 머일입니다.
알았네요. 폴탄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을 어떻게 하면 다, 오!
네.
연잡이에요. 제기어 풀었어요.
자, 연잡 드디어 풀어냈고요, 머일.
여태까지 웨이브 연잡이었는데 드디어 제기어 스텝을 밟았거든요.
네. 자, 열풍권으로 한 차례 견제.
번. 근데 아직도 잡기 포기할 생각이 없는 자이언트!
자이언트 스윙 보내줍니다.
아, 나 겹쳤고. 근데 지금 아, 도키?
아하, 저게.
이거 잡기를 보여줬기 때문에 앉아주는 현상 또 나왔고.
어, 오늘 계속해서 거의 적중률 거의 백 퍼센트 육박하거든요.
근데 폴탄 선수가 지금 잊은 기술이 어, 샤이닝!
샤이닝 있었어요.
한 대 이상!
한 대 톡. 폴탄이 따라잡아갑니다.
폴탄 선수가 지금 여기에서 하나의 비기를 더 꺼내면 엄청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데 여기서 또 좋은 콤보가 나왔어요.
카운터
해! 약간 실수!
끊겼어요.
근데 여기에서 폴탄 선수가 여태까지 안 쓴 게 터킥이거든요.
푸싱.
터킥을 조심해야 됩니다.
네.
머일 선수 역시요.
어허, 카운터.
와! 지금 받아주는 싸움으로 넘어갔거든요, 폴탄 선수가.
네.
이걸 파악해야 됩니다.
찍어줍니다.
난전감의 비스가 원챔 때문에 좋다는 생각 때문에 가다가 지금 카운터가 나고 있거든요.
자, 앉아서 피해주면서
사이드 킥 참았고
하단 이후에 자, 서로 왔는데 이거 아파요.
어, 같이 맞고. 와! 점프! 이거는 와!
아하, 이렇게 되면 마지막 final round입니다.
그래도 괜찮네요. 아직까지 게이지가 두 개이기 때문에 폭발력이 있습니다.
있죠.
번개 두 번으로 게임 끝낼 수도 있는데 일단 한번 주도권을 찾기 위한 싸움이었어요.
자, 그래 데미지를 촉촉 넣어줬는데 이걸 잡아요.
와! 공장! 잡기를 걸어놓은 방주 까르기 처음 썼네요.
깔아뒀거든요.
찍고 잡기 자이언트!
야, 오늘 자이언트 스윙 잘 들어갑니다.
자, 이거 다음 잡기도 자이언트일 확률이 있어요. 대시 자이언트일 수도 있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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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일 잡아요!
딜캐 샤이닝! 어, 중단 잡기 했어요. 와!
폴탄!
폴탄!
모일까지 잡아냅니다!
폴탄 all kill!
리삼 팀이 폴탄 선수가 그 강했던 아프리카 프릭스를 잡아냅니다.
와, 폴탄 선수가 그것도 대회에서 나오면 흥행 보증수표인 킹이 그걸 해냈네요.
네.
폴탄 선수가 보여주는 퍼포먼스가 너무 대단했기 때문에 리삼 선수가 힘을 얻었어요. 그러니까 이건 시간을 벌었습니다.
그렇죠.